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요즘엔 목욕용품이나 로션통도 참 예쁘죠. 그중엔 이른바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 물비누인지 로션인지만 작게 써두고 색과 디자인을 똑같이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들 목욕인데요. 어르고 달래며 정신없이 닦고 바르느라 물비누와 로션을 바꿔 쓰는 일이 꽤 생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적을 받은 회사가 있었고 얼른 디자인과 색깔, 통의 크기까지 구별되게 바꿔서 오히려 제품의 이미지가 올라갔다죠. 문제가 있으면 고친다. 그럼 칭찬받는다니까요.